안녕하세요. 마루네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은 곧 다가올 여름을 대비한 시원하고 깔끔한 메뉴, 손님 초대 메뉴로도 일품이고요. 건강하고 맛있게 드시며 체중 감량도 할 수 있는 메뉴, 바로 샐러드입니다. 항상 드시던 지겨운 샐러드는 이제 그만. 평생 소장하고 싶은 마루네 top3 샐러드 만나러 Let's go! 자, 올여름 여러분의 시원한 집밥을 책임질 첫 번째 메뉴는 바로 치킨 커리 샐러드입니다. 마루맘과 같이 체중 감량하실 분들도 꼭 주목해주세요. 맛있게 드시며 건강하게 뺄 수 있는 레시피 나갑니다. 닭가슴살만 꼭 드셔 하시는 분들은 닭가슴살 드시고요. 뻑뻑한 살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마루맘처럼 COSTCO Organic Chicken Tenderloin을 구매해보세요. 부드러워 아이들도 아주 잘 먹더라고요. 화이트 와인과 소금으로 밑간 10분 해준 후 그릴에 맛있게 구워보아요. 아보오일 두르고요. 골고루 잘 펴지라고 솔로 구석구석 쓱쓱 발라주면 너무 편해요. 이 아이키아 브러쉬는 정말 여러모로 쓸 곳이 아주 많은 꿀템입니다. 타지 않게 기름 골고루 발라가며 중불로 구워줄게요. 간도 잘 배어있고 부드러워 이거 그대로 아이들 밥 반찬으로 줘도 너무 잘 먹더라고요. 메인 치킨이 잘 구워졌으니 그럼 후다닥 야채 손질 타임. 치킨 커리 마요에는 주로 샐러리, red onion, cilantro, green apple은 필수로 넣어줍니다. 야채들은 작은 크기로 chop chop. 맛있게 구워진 치킨도 한 김 식었으니 먹기 좋게 깍둑썰기로 chop chop. 재료 준비 벌써 끝. 이제 홈메이드 드레싱 만들어 휙휙 버무리기만 하면 done. 세상 쉬운 치킨 커리 마요 드레싱. 드레싱의 메인 재료는 단연 커리 파우더. 향이 강하지도 약하지도 않은 커리 파우더라서 떡볶이나 여러 요리에 많은 활용을 하는데요. 시판 커리 파우더 성분 보고 깜놀란 1인. 앞으로 아이들에게 맘 놓고 줄 수 있는 좋은 성분의 커리가 나오길 바랍니다. 2인분 양이고요. 마요네즈 5 tablespoon, 커리 파우더 2 tablespoon, 코코넛 sugar 1 tablespoon, 레몬 반쪽. Chop chop 해놨던 치킨, green apple, red onion, 샐러리 넣고 살살 버무려 줄게요. 끝났냐고요? 이렇게만 드시면 특별하지 않은 그냥 regular 커리 마요 샐러드겠죠? 마지막에 이 두 가지를 꼭 넣어보세요. 좀 더 특별한 맛의 치킨 커리 마요로 변신됩니다. 두 가지는 바로 COSTCO Organic Raisin과 Organic Cashew. 이 두 가지 모두 본재료 단 한 가지만 들어있는 좋은 제품이라서 양이 너무 많은데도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가성비 값에 성분도 좋으니 양이 많으시면 지인분들과 나눔은 어떠세요? 캐슈넛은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돌려 바삭한 식감을 살려줄게요.
자, 그럼 같이 곁들일 사이드도 알려드릴게요. 편하시라고 항상 풀코스로 알려드리는 마루네. 마루네 구독자분들은 건강한 요 COSTCO Siete 아몬드 랩 모두 드시고 계신 거죠? 요 랩으로 thin 피자나 chips를 만들면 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작게 잘라 스프레이 오일 칙칙 뿌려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줄 건데요. 엄청 고소하고 바삭한데 전혀 기름지지 않은 chips라서 아이들도 같이 먹기 너무 괜찮아요. 그럼 치킨 커리 마요 ready, 바삭한 chips ready, plating go go! 볼에 치킨 커리 아주 듬뿍 담아주고요. 갓 구운 담백한 chips 무심하게 툭 올려주면 너무너무 훌륭한 건강식 한 끼 완성. 마루네의 건강한 브런치 레스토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샐러드는요, 식감이 정말 좋아요. 고소한 캐슈넛이 씹히면서 아삭 green apple과 쫀득 달콤 raisin의 부드러운 치킨. chips 위에 올려서 요래요래 먹으면 맛조합도 너무 좋고요. 강하지 않은 깔끔한 커리 맛이 일품입니다. 여름이 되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해먹는 마루에미에비의 단골 메뉴이기도 하고요. 남편 도시락 메뉴로도 너무너무 좋으니 올여름에 꼭 시원하게 도전해보세요. 마루맘이 사용하는 제품들에 대하여 궁금하신 분들은 heymomsmarket.com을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샐러드는 레스토랑 quality의 고급진 스테이크 샐러드 되시겠습니다. 집에서 가족분들과 스테이크 어떻게 드세요? 한국인 입맛에 딱 맞게 맛있게 드시는 레시피 알려드릴 테니 이번 주말 저녁 스테이크 샐러드 어떠세요? 가능하시다면 스테이크는 굽기 30분 전에 실온에 두어 찬기를 빼주세요. Seasoning은 소금만 소금소금 해주면 됩니다. 스테이크는 주로 ribeye를 구매하고요. 홀푸즈의 세일가 양 많은 COSTCO ribeye 또는 COSTCO grass-fed를 주로 구매하는 편이고요. 스테이크 굽기 전에 샐러드와 드레싱 먼저 준비해 둘게요. 주로 COSTCO Organic Spring Mix가 스테이크와 가장 잘 어울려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한국인 입맛에 딱 맞는 스테이크 샐러드 드레싱은 바로 발사믹 드레싱과 간장의 조합. 이거 꼭 만들어 보세요. 간장이 감칠맛을 내주고 느끼함을 잡아주면서 너무 잘 어울려요. 좋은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과 balsamic vinegar를 고르는 방법은 마루네 초호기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마루네 찐 구독자분이시라면 집에 요거 요거 한 개씩은 다 있으시죠? 있으시다면 혹시 요 garlic oil로 스테이크 구워보셨을까요? 마늘의 깊은 맛이 스테이크에 배어들어 장난 아니더라고요. 역시나 꿀템 아이키아 실리콘 붓솔로 garlic oil 골고루 발라주고 스테이크 얌전히 올려줄게요. 고기에 garlic oil 맛이 잘 배고 타지 않도록 충분히 발라주세요. 겉표면만 먼저 익혀준 후 작은 piece로 잘라서 다시 구우면 요리하기도 편하고 샐러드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마루맘이 운동 끝나고 자주 가는 레스토랑에서 먹어보고 반한 스테이크 샐러드가 있는데요. 한국 스타일로 살짝 바꿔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마루네 구독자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슬라이스 해주고 garlic 오일 다시 두르고 중불에서 스테이크 익혀줄게요. COSTCO spring mix 듬뿍 담고요. 방울토마토 반 갈라 살며시 올려주고요. 옆에 잘 익은 스테이크 나열해줄게요. 감칠맛 쩌는 스테이크 드레싱을 고기와 야채 위에 듬뿍 올려주면 done. 개인적으로 스테이크와 블루치즈 조합을 좋아하는데요. 그게 너무 강하면 페다 치즈도 good good, 없으시면 skip해도 good good. 레스토랑에서 비싼 가격에 파는 메뉴를 신선한 야채와 고기 듬뿍 넣어 집에서 맘껏 먹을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 저탄고지 다이어트 메뉴로도 최고고요. 손님 초대 메뉴로도 일품이고요. 호불호 없을 한국인 입맛 저격 드레싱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요. 샐러드와 먹어도 맛있지만 여러 야채를 garlic 오일로 구워 스테이크와 같이 먹어도 꿀맛입니다. 마무리는 역시 마루네표 간장 발사믹 드레싱을 야채와 고기 위에 듬뿍 뿌려주시면 됩니다. 마루네 집은 버섯이 인기가 가장 좋아요. 스테이크 샐러드나 야채 구이와 간장 발사믹 드레싱 이번 주말 메뉴로 딱입니다. 꼭 도전해보세요.
I'm done with the broccoli.
<laughs>
I'm done with my beans.
스테이크. 마루맘이 깐깐하게 써보고 강추하는 제품들에 대하여 관심 있으신 분들은 heymomsmarket.com을 확인해주세요. 마루네의 마지막 특별 샐러드는 바로 들깨 드레싱 샐러드입니다. 한국에선 고깃집에서 자주 나오는 메뉴라 맛있게 먹곤 했던 들깨 드레싱 샐러드인데요. 이젠 집에서 좋은 재료로 훨씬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쉽고 맛있어 운동 후에도 자주 해먹고 손님 초대 메뉴로도 고급진 들깨 드레싱 샐러드입니다. 들깨 드레싱 샐러드에는 주로 COSTCO 로메인을 사용하는데요. 이게 많아 보이지만 다듬고 나면 양이 그리 많지 않더라고요. 유기농 야채이지만 생으로 먹는 야채들은 좀 더 신경 써서 씻어주려고 노력해요. 식초와 소금으로 세척을 해도 잔여물이 남는다고 해서 100% 천연 칼슘 파우더 세정제를 쓰기 시작했는데요. 과일 야채 몇 번 톡톡 흔들어주고 5분만 담궈주면 뽀득뽀득 세정되어 만족하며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깨끗하게 세척된 로메인은 Costco에서 구매한 너무 마음에 드는 AXO 샐러드 spinner로 물기를 쫙 빼줄게요.
Fresh하고 뽀송해진 샐러드 로메인. 들깨 드레싱 샐러드에 꼭 필요한 red onion. 맛 궁합이 정말 좋으니 꼭 필수로 넣어주세요. Red onion은 얇게 슬라이스 해주고요. 삶은 계란은 맛나 보이게 잘라주면 재료 준비 끝입니다. 그럼 어디에도 볼 수 없었던 마루맘의 건강한 들깨 드레싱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바로 건강한 요거트의 활용입니다. 요거트가 들깨가루와 만나 상큼하고 fresh한 샐러드를 완성시켜주더라고요. 꾸덕한 그릭 요거트보다는 묽은 요거트를 쓰시면 야채 버무리기도 쉽고 맛도 부드러워집니다. 100% 풀먹고 자란 추가 성분이 전혀 없는 순수 요거트를 추천하고요. Organic yogurt 4 tablespoon, apple cider vinegar 1 tablespoon, honey 1 tablespoon, 들깨가루 5 tablespoon, 소금은 소금 소금. 들깨 드레싱의 주인공 들깨가루. 한국이든 미국이든 좋은 들깨가루를 고르는 방법은요. 성분표에 한국산 100%를 확인하셔야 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국이나 반찬 그리고 샐러드용 들깨가루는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껍질을 벗긴 거피 들깨가루를 사용하고요. 밝은 색일수록 싱싱한 거피 들깨가루입니다. 소스 양은 2인분 정도입니다. 이제 재료들을 잘 섞어 로메인과 잘 버무려 주기만 하면 끝! 큰 볼에 로메인과 잘게 썬 양파를 넣고 고소한 들깨 드레싱 넣고 조물조물. 주로 로메인을 작게 썰어 샐러드를 만드시죠? 이번에는 그냥 통으로 샐러드를 버무려 보세요. 드실 때 나이프로 썰어가며 드시는 재미도 있고요. 손님 초대용으로도 좀 더 그럴싸해 보인답니다. 플레이팅 해줄게요. 예쁘게 커팅해둔 계란을 마무리로 올려주고 남은 소스 계란 위에 톡톡. 마루네 퓨전 브런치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샐러드는요, 미국에서 웃돈 주고도 절대 사드실 수 없는 건강한 들깨 드레싱 샐러드입니다. 그럼 제가 대신해서 아삭 상큼 고소한 들깨 드레싱 샐러드 맛 좀 볼게요. 다가오는 여름 최고의 별미입니다. 만드는데 단 5분. 식상한 것 말고 색다른 메뉴를 찾는 다이어터분들, 들깨 드레싱 샐러드로 건강하게 다이어트 go go 꼭 도전해보세요. 이번 주는 특별한 샐러드 메뉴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샐러드에 도전해보고 싶으세요? 세 가지 샐러드 모두 만들기도 쉽고 믿고 드실 수 있는 마루네 레시피이니 꼭 도전해보세요. 이번 한 주도 귀한 시간 내주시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Yummy! Yummy!